오늘 관세음보살 홍련화수 진언입니다. 야기 구생 제천궁자 당하자선. 만약에 모든 하늘에 천궁에 태어나기를 구하는 자는 이 진언을 외워라. 옴 상아레 사바하, 옴 상아레 사바하, 옴 상아레 사바하. 홍은 실사의, 음, 실사입니다. 실사의 지열공입니다. 지열. 짓다, 만들다, 이렇게 짓다. 그러니까 실로 만드는 거는 붉다. 그러니까 배를 우리가 붉은 거를 이제 중국에서 좋아했다 보니까 실가 만드는 거는 전부 붉다 이런 거예요. 그 붉다 중에서 하무, 하무 십일호인 거죠. 꽃은 시, 꽃은 십 일 동안 붉은 것이 자랐다. 한 게 우리 인생도 그렇게 젊고 패기가 있고 힘이 있을 때가 그렇게 많지 않다, 이런 뜻이겠죠. 하무 십일호. 또 홍로점설이 있습니다. 하루가 붉은 하루에 눈, 눈을 이래 합니다. 금세 녹아버리죠. 그게 마치 우리가 결사, 즉 번뇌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지혜가 탁 들어오면은 그 번뇌가 싹 사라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천궁이라고 이래 이야기를 하는데요.
천궁. 이 궁은 대궐이고 집이잖아요. 대궐, 큰 대궐이고. 이 천은 하늘이라 하면, 하늘은 뭐, 진리를 상징합니다. 천궁은 진리의 집이다, 이런 뜻이죠. 그렇게 얘기하면 모든 진리의 집에 태어나고자 하거든 이 진을 외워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홍련은 뭡니까? 붉은 꽃이 폈다. 백련, 홍련, 청련, 청련아, 홍련아, 백련아 이렇게 있죠. 이제 백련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맑음, 어떻게 세속에 물들지 않는 깨끗함을 상징하는 거고, 청련은 이제 어때요? 뭔가 신선함, 우리가 청년이라 그러잖아요. 신선함, 그리고 새로운 걸 어떤 게 도전하는 그런 거고, 홍련은 붉은색이 들어갔잖아요. 붉은, 붉다, 이거는 좋은 물이 들었다. 깨끗한, 아름다운 물이 들었다. 즉, 선한 물이 들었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러니까 부처님 물이 들었다. 뭐 이렇게 봐야 돼요. 보살의 물이 들었다. 그래서 진리의 집이잖아요, 천궁이. 그 진리의 집에 살다 보면은, 즉, 성분이 네, 묻어버려 갖고 쌓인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홍로점설은 정말 붉은 하루에 눈을 녹으면 확 싹 녹아버린다. 이런 뜻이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 보면 최고 끝에 개수공사라고 써있습니다. 개수공사. 지금 이십오 번 홍련화수 하거든요. 개수공사. 개자가 상고할 개, 머리 조아릴 개자인데요. 벼하번에 벼는 머리를 조아리, 이게 고개 숙이는 벼가 좋지요. 위에는 더욱 우자입니다. 음. 더욱 우자에 떴지 혹은 맞지로 이래. 그러니까 이거는 벼하, 예? 더욱 우, 음. 플러스 떴지.
이건 마치 해가 아니고요. 뜻은 입에다가 말하는 데다 숟가락을 얹은 모습. 관계네. 뭐 음식을 먹을 때 숟가락에 갈 때 어떻게 합니까? 또 자기 뜻에 따라 가죠. 뭐 이걸 상고하다 이래가지고 상고하다, 헤아리다, 머리 조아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처럼, 배처럼, 벼처럼 익으면, 익으면, 배처럼 익으면, 익으면 더욱더 그 뜻에 머리를 조아린다. 머리 숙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개고죠. 예술 상고하는 힘, 즉 예술 헤아리는 힘, 역사를 보는 힘. 이건 뭐겠습니까? 역사를 이래 되다 보니까 학문이 넓고 지식이 많다. 아니, 학문이 넓고 넓고 지식이 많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가 다시 홍련화수, 관세음보살 홍련화수진은 야기 구생 제천궁자 당어차수. 그래, 모든 하늘 천궁에 태어나기를 구하는 자 이 진을 내어라. 즉, 즉 진리의 집에 큰 대결에 나기를, 내, 내 생각이 크게 이루어지기를, 구생그만 생각나기를 바란다. 이 뜻으로 해야지. 태어나기를 바란다. 불교에서 날생자는요, 거의 다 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이 난다. 이 뜻이지, 우리가 태어나는 거로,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는 거로 생각하면은 이게 참 해석하기가 좀 난감합니다.